행복한 아침입니다. 11월 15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역대하 34장 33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나의 사는 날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우리가 사회에 끼칠 수 있는 영향력은 극히 제한적입니다. 물론 카톡이나 페이스북 혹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같은 SNS를 통해 많은 사람과 소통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왕이 나라를 다스리던 시대에 왕이 가진 영향력에 비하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닐 만큼 미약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사무엘상에서부터 역대하까지는 왕이 사는 날 동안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겼다거나 우상을 섬겼다는 이야기가 있고, 어떤 경우는 전쟁이 그치지 않았다거나 평안히 살았다는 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어떤 영향을 끼치며 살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을지, 적어도 자신의 가정에서만큼은 우리가 사는 동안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